아까 그 자기한테 관심 있는 줄 알았다던 그 친구 몇 살이냐?
몰라.
몰라. <laughs> 아, 나 진짜, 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이래, 몰라. 내가 자기한테 관심 있어서 전화한 줄 알아.
<laughs> 아, 이거 보통 애가 아닌데 이거?
보통 애가 아니야.
아, 이거 보통 애가 아닌데 이거? 어? 아, 위험한데 이거?
보통 애 아니야.
<laughs> 일단 한번 가보자. 갔는데 아주 롤 아이디가 내 이름 아니기만 해봐 아주 그냥. 어? 안 줘 그럼 그냥 티셔츠. 어? 가자 일단.
아니, 금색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야?
응. 그것도 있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냥 누나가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거고.
아.
응.
그럼 지금 이거 두 개를 주러 가는 거야?
아니지. 두 장은 우리가 직접 배달하는 거.
이거 두 개는 배달?
어, 두 개 배달. 한 장은 소포.
아, 이거는 그 고3 애기한테 배달?
그럴까? 저게 좀 더 유니크하긴 해.
아닌데?
요 금색깔이. 요건 딱 두 장 있어. 요거는. 요건 딱 두 장.
그래? 응.
그래, 우리가 직접 못 가니까 미안하니까 그러면 금색을 저 친구한테 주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직접 배달 가는 친구한테 주면 되겠다.
응. 응.
그거 두 개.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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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너 진짜 이제 이사 좀 가. 응? 어? 그래도 이사 갈 돈은 벌었잖아.
아니, 나 안 그래도 지금 이사 가야 돼. 지금 시끄러워서 잘 못 자, 잘 못 자.
왜? 이제 먹는 것도 힘들어. 진짜.
아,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 진짜 여기. 아. 이걸 넣어주고. 너 아까 무슨 쪽지 써준다며.
그러니까 쪽지 쓰는 거 사서 써야 돼.
뭐라고 적어줄 거야?
어. 너가 써줘야지.
널 훨씬 좋아해. 걱정하지 마.
너의 팬이야.
아, 너의 팬이야.
아니야.
<laughs> 태현이.
너의 팬이야. 응.
현?
응.
몇 살이라고?
고3이었던 것 같아. 고3.
태현아, 군대 가자. 너는 태현이한테 뭐라고 해줄 거야?
태연 씨라고 해야 되나?
이럴 거면 그냥 안 써주는 게 나아. <laughs> 그렇지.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이것부터, 이것부터!
너 되게 착착착이다. 어? 잘하네. 몇 번 해봤나봐?
한번 해봤다.
참고로 여기 그 No Money No Honey 그 민트색은 사이즈가 한 개인데 금색은 좀 크게 나왔대. 그러니까 아마 좀 클 거야, 그 금색은. 그렇다고.
야, 너는 구독자 만나러 가는데 이렇게 하고 가?
아, 그럼 어디요? 뭐 꾸며? 가뜩이나 지금 게이라 그러는데 저 씨. 그래도 남자 아니요, 여자도 아니고 다 이해할 거야.
열렸네.
아, 여기 왜 나와 있어, 왜 여기를? 어?
아, 마중 나왔죠.
아, 마중 나오고 그래.
아, 진짜.
아, 잘생겼네. 어? <laughs> 아까 말한 거 되게 웃기더라.
뭘?
네가 관심인 줄 알았더니. <laughs> 참나, 어이가 없어갖고 내가. 아, 아니요, 관심인 줄 알았는데 옷은 왜 벗고 있을 때? 그것도 웃겨. 그것도 웃긴 거야, 나는. 옷을 왜 벗고 있어? 관심인 줄 알았는데. 야, 아니, 아, 인정해야지.
아, 근데 진짜 인증하는 건가?
진짜 그게 있나 없나. 어? 롤 아이디가 있나 없나. 어, 주식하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이거
야, 근데 진짜 집이 크다.
아유.
어? 집이 큰데 난장판이네 그냥. 그냥 개판이네, 개판이야 그냥.
아, 이게 오늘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그냥.
<laughs> 오늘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아, 왜 오늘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
아, 형님 오신다.
아, 근데 진짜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아, 짜증나네 또 갑자기.
얘 지금 잘생긴 사람 나 피해가지고 뽑고 있었네.
어우, 잘생겼네.
아, 이걸.
어, 옆 라인 봐.
오.
어, 야, 씨, 뭐지 이거?
어떻게 유튜브에 되겠어요?
유튜브 되겠는데? 야, 어떻게 생각해?
나는 왜 찍어? 뭘 어떻게 생각해?
내가 관심인 줄 알았더니 니가. 아, 그래서 그 자신감이 있었네.
야야야, 다 부수고 있어.
어?
아, 괜찮아요.
아, 자신감이 있었네. 인기 많나 보다 평소에.
아닙니다.
아니야?
네.
진짜 롤 아이디가 조충이 이게?
아, 당연하죠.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왜? <laughs> 아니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도대체? 아, 근데 이해할 수가 없네.
제가
형 생각하면서.
아, 진짜로?
그거 보고 뽑았어요.
그거 보고 뽑았잖아 얘가.
아, 진짜.
진짜로?
예.
뭐라고?
너 실물이 되게 이쁘신데.
아, 나 말고?
예.
아, 얘가 진짜야? <laughs> 미쳤네. 진짜네.
아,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 야, 정신 나갔다 진짜. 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실물 그렇게 괜찮아?
예, 아, 엄청 이쁘신데.
아, 지금 끝까지 작업 멘트 하는 것 같아.
안 아, 감사합니다.
줄 테니까 이거 한번 입어봐요 이거. 어?
아, 지금
아, 입어봐야지 그러면은 사이즈 맞는지.
아, 위에다가 이거.
아, 그래 입어봐. 너 뒤돌지 마. 가만히 있어, 그리고 가만히 있어, 알았지?
진짜 멋있다.
뒤돌고 있어, 알았지?
야.
어, 야, 어우, 야, 잘 어울린다.
입었어? 나
어, 봐도 돼, 봐도 돼. 잘 어울리지?
오, 잘 어울린다.
그 뒤돌아봐. 저거 나한테 그랬잖아. 이거 보니까 이거 진짜 자랑스럽게 입고 다닐 수 있다고.
아, 당연하죠.
아, 근데 진짜 여기 야, 이거 쿨하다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는
뭐 할기는 저기 휴지 안 보이냐. <laughs> 아니, 뭘 물어봐. 아니 왜? 아니, 그리고 있잖아. 되게 집중 좀 해, 인간적으로.
<laughs> 정리해놓는다니까요.
야.
일부러 이렇게.
아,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
일부러 이렇게.
아, 원래 정리했는데. 아, 야, 뭘 해?
이거 써도 돼요?
네, 쓰시면 새 거라서.
야, 너가
아, 새 거야? 그럼 안 쓸래.
아, 그 저희 집
진짜 잘 어울린다.
예쁘다. 티셔츠 예쁘네.
아, 너무
어, 이쁘지? 이거 잘 나왔어, 이거. 야, 몸도 크네. 잘 어울리네. 야, 너 여기.
조심해요.
어? <laughs> 야, 야, 씨.
만지는 게 좀.
너 여기 온 김에 저기 청소 좀 해줘, 여기.
아, 소리야, 내 방도 안 치우는데.
<laughs> 내가, 그러니까. 아, 아니, 뭐야.
아, 아, 아니요, 아니요.
해외를 좀 자주 나가나?
이거는 네, 캐리어 그냥 쌓아두는 거.
아, 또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냥 쌓아놓는 거고?
네.
아까 여기 앉아서 전화 받은 거예요?
아니요, 여기 누워가지고.
여기 침대 위 아니었을까?
아, 누워서.
네.
아, 누워서 가는구나.
어. 아, 진짜 뭔 자신감이었을까?
어?
자기한테 관심인 줄 알고, 어?
그러니까 내가 관심이 있는
아, 갑자기 전화가 오길래 깜짝 놀랐어요.
어. 놀란 왜 받았어?
어, 뭐지? 하고 받았는데 옆에 형이 있길래.
어. 그거 안 받았으면은 탈락이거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안 받은 사람 몇 명 있었거든요.
안 받은 사람이 있었어. 그, 아까, 그 고3 여학생 같은 경우는 그 안 받았잖아.
아, 다행이네요.
심지어 안 받고 읽었는데 답장도 안 주더라.
음. 근데 이해 여자는 좀 그럴 수 있어.
여자는 좀 그럴 수 있더라고. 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 여자분들 주고 싶거든. 뭔 말인지 알지?
아, 다 남자분만 보고.
지금 다 남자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니, 댓글이 거의 남자예요.
여자가 없긴 하더라고. 아, 진짜. 이쁜 사람도 꽤 있었는데, 그게 사연이 없어갖고. 아, 그분들 주고 싶었는데. <laughs> 어? 와서 이런, 그러니까, 롤 아이디가 조충이 정도 돼야지 받을 수 있는 거지.
롤 아이디가 조충이 정도 돼야 받을 수 있어.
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돼야 받을 수 있어.
어떻게 하다가 내 이름으로 저렇게 해놨냐. 아, 이렇게 보면은 내가 게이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laughs> 어?
이거 연막, 여자친구 연막.
이게 연막이라니까.
<laughs>
여자친구 연막이야, 이거.
아, 아닙니다.
어. 야, 저 책을 좀 읽긴 읽네, 그래도.
아, 많이 있죠.
어?
예.
야, 이야, 많이 읽는구나. 저 위에 한자 저건 뭐라는 거야, 저거?
아, 저거는 족보.
어. 뭔 족보?
저희 집안 족보.
야, 족보 있는 집안이야?
오.
<laughs> 저도 몰라요, 잘.
<laughs> 아, 족보 있는
음.
<laughs> 아, 당연하죠.
집안이야?
음.
야, 그럼 뭐 평일에는 뭐 아무것도 안 하겠네.
예, 평일에는 예, 개강만 기다리면서.
응. 아, 개강만 기다리면서?
<laughs>
배낭이 밀려서
야, 여기 뭐가, 야, 이거는 뭐 알지, 이거는. 이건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거.
아니, 아니죠. 이거.
그냥 코 푼 거잖아, 저거.
예, 푸는 거죠.
코 푼 거잖아.
아, 보셔도 돼요.
아, <laughs> 왜 봐, 내가 그걸 내가, 저걸 내가 왜 봐. 야, 얘 전공이 호텔 경영이야?
예, 호텔인데.
그런 거 나와도 돼?
상관없지.
가지고.
<laughs> 아니, 야, 저거, 요즘 중요, 야, 요즘 저거, 씨, 야.
야, 이거 요즘 훔치는 건 한 10만 원 훔치는 거야.
야. <laughs> 아, 야.
말도 안 돼. 티셔츠 하나 주고 마스크 하나.
<laughs> 야. 아, 저, 마스크가 없어, 내가 지금.
아,
어? 아, 그래. 아, 가요.
예.
안녕히 가세요.
진짜, 가요, 들어가.
조심해서 가세요.
진짜 자랑스럽게 입고 다니네. <laughs> 안 창피한가 봐, 그거.
아, 안 창피해요.
아, 그래.
예.
가요.
조심히 가세요.
갈게요. <laughs>